안녕하십니까, HD현대일렉 주주 여러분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오늘 HD현대일렉이 조금 안 좋은 모습이었죠. 그래서 저도 알고 있는데 지금 주주분들께서요, 만약에 여기 이제 고점으로 계속 갱신하는 구간인데 여기 구간이 진짜 불안하다, 못 미치겠다 그러시면은 저는 빨리 팔라고 그냥 얘기를 좀 할게요. 이거 고점 구간인 거 알고 들어가셨으면은 지금 여기 구간은 잘 버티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오늘 저는 포커스를요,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보다는 약간 이제 바닥권에서부터 매수하셔가지고 끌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분들께 제가 좀 포커스를 맞출 테니까요, 최근에 진입하시는 분들도 제가 어떤 식으로 홀딩을 하는지 한번 잘 시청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지금 최근에 들어오셔서 고점에서 들어가신 분들은 진짜 불안하실 거예요. 저라도 불안해요. 그래서 못 버티겠다, 이거 뭐 오르긴 오르냐, 그럼 당연히 오를 것 같으니까 저도 설명은 드리는데 이게 고점에서 들어가면 갈수록 이런 조정이 계속 좀 나와요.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 주주분들. 그래서 이거 감안하셔가지고 영상 시청 꼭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오늘요, 우리 HD현대일렉 주주 여러분들한테 제가 두 가지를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홀딩하는 법 두 가지예요. 저는 이렇게 추세 상승하는 거는요, 그냥 뭐든지 다 똑같이 갑니다. 왜 그러면은 정답이 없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이게 제일 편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추세선을 이탈을 하는지 안 하는지예요. 제가 추세선 어떻게 보는지 설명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수급이 절대로 죽으면 안 됩니다. 이거 두 가지만 딱 지켜주시면 되는데 제가 추세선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고 수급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이제 수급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주식이라는 게요, 상승을 할 때 그냥 혼자서 상승하는 게 아니에요. 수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거거든요. 이게 월봉을 보셔도요, 수급이 계속 들어왔어요. 바닥권에서부터 보이세요? 중간중간에. 이거 주봉으로 가서 보셔도 마찬가지예요. 계속적으로 지금 보세요. 지금 최근에도 수급이 엄청나게 들어오면서 지금 주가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처럼 추세 상승을 하는 종목은 지속적인 수급이 뒷받침이 돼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런데 HD현대일렉이 지금 최근 들어서는 수급이 조금씩 감소하고 있는 형태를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경각심을 가지시고 지금 대응 여부는 꼭 고민을 해 놓으셔야지 나중에 결정을 해서 딱 시행을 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제가 추세를 어떻게 보는지 이거 두 가지를 딱 봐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수급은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추세는요, 일봉상 그리고 주봉상, 월봉상 이렇게 제가 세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 일봉상에서는 21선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리고 주봉상에서는요, 5주선을 기준으로 하고요. 월봉상에서도 똑같이 5라는 숫자에 제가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자, 먼저 월봉을 가서 볼게요. 지금 월봉을 가서 보시면 여기 빨강선이 5선입니다. 이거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핸드폰에 다 세팅이 되어 있는 선이에요.
그래서 이 5선을 이탈을 하면 안 되는데 아직까지 괴리감이 너무 커요. 그래서 이 5선은 아직까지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월봉에서는요. 그리고 주봉에서는요. 지금 똑같이 제가 몇 선 본다고 했어요? 5선을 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봉상 5선이 지금 여기 제일 위에 보이는 선인데요. 지금 계속적으로 잘 지켜주면서 추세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아직까지는 한 번도 이탈한 적이 없습니다. 참고로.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 수급이 안 들어왔는데요. 여기 수급이 덜 들어왔는데요. 알고 있어요. 그런데 추세선은 어때요? 잘 지키고 있죠? 그래서 추세선을 잘 지키고 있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일봉상으로 돌아와서 보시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노란색 선을 볼 겁니다. 노란색 선이 제가 몇 선이라고 했죠? 맞습니다. 20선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20선도 지금 보시면 단 한 번도 어때요? 이탈한 적이 없죠. 좀 멀리서 보시면. 그래서 추세 상승을 할 때는 제가 말한 딱 세 가지, 월봉상 5선, 그리고 주봉상 5선, 일봉상 20선, 거기에 플러스 수급을 딱 보시면은 홀딩을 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이게 추세 종목을 홀딩하는 방법이에요. 어때요? 굉장히 쉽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얘가 앞으로 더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이거는요, 추가적인 수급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예요. 그러니까 이 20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만 전 잘 지켜주면은 지금까지 추세 상승을 했기 때문에 계속 추세를 지킬 확률이 높겠죠. 근데 주식은요, 언젠가 저 추세선을 깹니다. 우리 주주분들 분명히 말씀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 최근에 이제 주가가 올라갈수록 이게 뭐예요? 변압기 관련주 아닙니까? 전력들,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뭐 대원전선, 대한전선 다 날라댕겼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전선주들이 움직일 때 변압기도 따라서 움직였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관심이 이목이 집중이 됐다 보니까 여기에 어마어마한 수급이 몰렸어요. 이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수급을 바탕으로 주가가 계속적으로 상승을 했는데 문제는 최근에 너무 많이 개인들이 올라탔어요, 여기에. 그래서 조만간에는 한 번의 흔들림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구간에서 흔들리실 때 제가 말씀드린 이거 두 가지, 이거 꼭 기억을 하시면 홀딩 하시는데 큰 도움이 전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해되셨죠? 이거 참고로 고점에서 주가 빠지기 시작하면 난리 납니다. 우리 주주분들. 이거 더 뭐 주식 오래 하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전체적인 수급을 또 살펴보자고요. 자, 지금 보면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개인분들이 지금 확실히 매수세가 많아요. 그리고 전부 다 파란불입니다. 그러니까 수급적으로도 지금 HD 현대일렉이 크게 좋지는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비를 하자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절대로 지금 매도를 하자라는 얘기는 안 했습니다, 주주분들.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도 여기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께만 제가 빨리 매도하실 거면 얼른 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하시지 마시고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제 영상 꼭 잘 시청을 하셨잖아요, 지금까지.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좀 체크 부탁드릴게요. 그래야지 저도 정말 기쁜 마음으로 모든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그러면 제가 분봉을 가서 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조금만 더 제가 넓게 이제 먼저 보시면은 얘가 엄청나게 추세 상승을 했죠. 근데 여기서 이거를 보시라고 제가 분봉을 보여드린 건 아니고요. 이거 뭐 잘 안 보이시겠지만 자, 조금만 더 이렇게 해드릴게요. 저 잘 보이시죠? 지금 보면은 여기 네모칸이 어때요? 여기 왼쪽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여기는 뭔가 잔잔해요. 근데 필요할 때마다 뭔가 수급이 들어온 흔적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어때요? 뭔가가 차트도 지저분하고 들쑥날쑥해요. 이게 뭐냐면은 개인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세력들도 뭔가 차트 관리하기가 되게 어려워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지금 여기에 개인 주주분들께서 많은 관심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엄청나게 흔들기를 하는 거예요. 들어오면 흔들었다가 개인들 물량 뺏고 다시 또 개인들이 물타기 하면 또 그 물량도 다시 뺏으러 들고, 그래서 이게 주가가 고점으로 올라갈수록 개인분들이 많이 타서 여기를 흔들기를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에서 장파동의 흔들림이 나오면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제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면 제가 영상 초반에 강조드렸죠. 오늘은 제가 조금 밑에서 사신 분들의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제가 영상 촬영을 하겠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큰 도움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 역시도 우리 주주 여러분들하고 원활한 소통, 즉각적인 대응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 제가 계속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도요, 지금은 이제 고점으로 계속 갱신하는 구간이니까 흔들림이 심하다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제가 옆에서 바로 즉각 즉각 대응을 하기 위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영상 속에서 얘기 드렸던 내용으로 제가 먼저 문자로 보내드리는 거고요. 특이사항이 나올 때는 당연히 뭐 추가 매수 여부나 뭐 매도에 대해서도 제가 계속 조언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도요, 010-6815-6446으로 HD라고 아니면은 뭐 현대일렉이라고 편하게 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도 HD 현대일렉에 대해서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 그대로 뭐 홀딩을 할 때는 홀딩하는 대로, 그리고 제가 추세선을 깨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수급이 줄어들면 또 어떻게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저는 뭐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 그대로 문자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좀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이 모든 거는 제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다라는 걸 강조 좀 드리고 싶고요. 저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도 계속적으로 홀딩을 하시는 동안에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라 계속 종목을 좀 챙겨드리고 있었습니다. 왜? 자유롭게 매매를 하셔야 되니까. 지금 이거 매도를 못 하시잖아요. 그래서 세력 타점 종목이라는 거를 제가 이제 발굴을 해가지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한 달에 제가 5개에서 10개 정도밖에 진행을 못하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세력들 매집하는 종목이 자주 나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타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가적인 종목이 나올 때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무료로 운영을 하지만요, 저는 주주분들께 얼마에 매수하시고 얼마에 매도할 수 있는지 이거 다 가격 지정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편하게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그래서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그래서 010-6815-6446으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저한테 빠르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이제 몇 가지 세력 타점 포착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 부분을 잘 시청을 하시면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스스로 매매하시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수 있다라고 제가 좀 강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먼저 세력들은요, 분명히 매집을 할 때 수급을 이용을 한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죠. 이처럼 수급이 들어오고 나서 주가가 꼭 눌림목을 만들어 줍니다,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수급이 들어오고 또 이렇게 눌림목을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바로 여기에 들어오는 수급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플레이디라는 종목은 실제로 제가 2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이고요. 정확하게 여기 눌림목에서 우리 주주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수급이 들어오고 그리고 수급이 감소할 때, 그리고 주가도 눌림목을 만들어줬고, 이런 구간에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매매를 하셔야지 뒤에 부분에서 나오는 이러한 상승을 다 먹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문자로 제가 다 보내드린다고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세력 타점 포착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제목도 똑같이 달아드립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신선생입니다. 그래서 세력 매집 종목 나왔다. 그래서 매수 가격 이하에서만 진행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플레이디 7,000원 이상, 제가 목표가 10,000원 이상을 이렇게 잡아드렸죠. 그래서 저한테 문자 타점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196분께 제가 정확하게 전달을 다 드렸고요. 발송 날짜 보시면은 이제 2월 20일 오후 12시 29분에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7,000원에서 종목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도요, 여기가 수급이 감소하면서 눌림목 구간을 만들어줬다라는 부분이었고요. 제가 목표가 10,000원 이상을 잡아뒀던 것도 결국은 이 수급의 형태, 즉 세력들이 들어온 여기에서 1차적으로 매집이 들어오고 이후에 주가가 눌림목이 만들어주는, 그래서 이 패턴만 저는 잘 기억을 꼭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으로 제가 진행을 했던 종목이 링네트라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은 똑같아요. 패턴은 수급이 들어오고 수급이 감소하고 눌림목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재차적으로 수급이 살짝살짝 한 번씩 들어와요. 그리고 수급을 터트리면서 주가를 급등하는 형태인 거죠. 여기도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죠. 이 노란색 화살표는 제가 세력 타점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세력들은요, 매집을 할 때 분명히 수급을 터트린다라고 강조를 드렸고요. 주가를 상승시킬 때도 수급을 반드시 터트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간, 결국은 수급이 살짝 늘려주는 여기를 제가 집중을 하셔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여기 편하게 매매하시는 거예요. 굳이 고점에서 들어가실 이유가 하나도 없다니까요. 불안불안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링네트라는 종목 역시 제가 매수 가격과 목표가를 정확하게 잡아드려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부탁드리는 건 제 매수 문자, 매도 문자를 제가 미리 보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것만 따라해 달라는 거예요. 5,000원 이하에서 매수하라고 했으면 5,000원 이하에서 괜히 급등한다고 고점 따라가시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2월 21일 날 오전 10시 30분에 보내드렸고요. 인원은 189분이었습니다. 인원이 계속 변화가 되는 거는요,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만 제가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오늘 월요일 날 보냈으면은 제가 월요일 날 타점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화요일 날 저한테 또 타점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이 있으면 월요일 날 보내주신 분들은 제외하고 제가 화요일 날 저한테 타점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종목을 챙겨드리고 있다라고 인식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한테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셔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종목 역시 여기에서 이제 5,000원 이하에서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던 거고, 정확하게 눌림목에서만 딱 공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목표가를 제가 7,000원 이상을 잡았기 때문에 바로 지금 거의 뭐 빠르게 5일 안에 지금 이제 수익률도 약 50% 이상 나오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이 매수 매도 문자만 잘 따라해 주시면 되시고, 어때요? 이 내용이 충분히 이렇게 패턴이라는 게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좀 대박 종목이었던 이제 2월 말에 진행을 했던 이제 종목이었는데 동일 고무벨트라는 종목이었어요. 한번 지금 들어보셨을 것 같으신데 얘도 역시 보세요. 주가가 상승을 할 때 수급이 한번 들어오고, 그리고 주가가 눌림목을 만들어 줄 때 수급이 역시 감소하는 형태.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은 또 주가가 폭등, 다시 수급이 발생. 자, 이거를요, 주봉에 가서 보시면요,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 똑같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패턴을 외우시면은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스스로 하실 수도 있어요. 수급이 한 차례 들어오고 눌림목 만들어주고 살짝 수급이 늘려주고, 그리고 여기 수급이 감소하고. 이해되세요? 이 패턴. 이렇게만 잘 따라 하시는 거예요. 항상 돈이 들어오는 거를 보고 매매를 해도 제가 늦지 않다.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고 있지 않을 때는 제발 건드리지 마셔라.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동일 고무 벨트도 똑같이 매수가 6,800원 이하, 목표가 10,500원 이상을 미리 잡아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2월 26일 날 오후 3시 이제 12분. 이 종목은 좀 특이하게 제가 장 막판에 좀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인원들이 또 많이 보내주셔가지고요, 224분께 제가 정확하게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꼭 타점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셔야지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챙겨드릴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패턴을 만드는 주식은요, 우리 주주분들 생각보다 되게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매집을 하는 종목을 제가 선정을 하고 다시 수급이 들어오는 이거를 제가 기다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께 미리 타점이라고 꼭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무료로 제가 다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러한 패턴에 해당하는 종목, 이 종목만 받아보셔도 스스로 공부하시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6815-6446 이거 보시고 저한테 바로 타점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저는 지금까지 주식 신선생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